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오늘 참 날씨도 참 굉장히 좋습니다. 며칠 전에 추워서 날씨가 추워가 겨울이 왔는가 싶었더니 다시 온도가 좀 올라가고 하늘이 구름이 굉장히 높게 뜨고 또 주위에 단풍이 벌써 새서 참 좋은 계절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학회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홍은동에 그 대한내과학회가 있고 그 대한내과학회에 또 초음파 연수강좌도 있습니다. 그 이제 대한내과학회 주최 초음파 hands-on 코스 중에서 제가 한 코스가 POCUS 이렇게 해가지고 Point of Care Ultrasound인데 우리말로는 번역이 어떻게 할까 궁금했는데 아주 번역을 잘했습니다. 어떻게 했냐면 현장 초음파. 아주 번역이 좋죠. Point of Care. 그 현장 초음파의 그 안에 코스 안에 폐 초음파, lung ultrasound, 그다음 deep vein thrombosis를 또 포함시켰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요즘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게 이 POCUS 초음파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또 이 lung 초음파, 폐 초음파 책인데 거꾸로 들어요. 폐 초음파 책입니다. 일본에서 나온 책인데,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우리가 초음파가 여러 가지 발전이 굉장히 많이 되고 전문화가 돼서 그 초음파도 아주 전문화 세부적으로 잘하는 의사도 필요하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필요한 초음파만 할 수 있는 그런 또 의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거는 왜냐, 우리나라가 지금 초고령 사회로 이제 진입이 있는데 제가 1954년생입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68이죠. 그리고 지금 이제 제일 많은 것이 58년생입니다. 58년생이 지금 생존해 있는 사람이 80만 명이라 하거든요. 80만 명이 더 된다. 이 사람이 이제 70이 되는 2028년은 그야말로 초고령 사회가 돼가 우리나라도 일본처럼 초고령 사회 되면 의료 제도도 획기적으로 변하고 의사는 이제 모든 의사는 결국은 전부 초음파를 하게 되고 만나는 환자는 전부 다 젊은 사람이 아니고 노인들 상태가 되고 노인들 상대로 의사는 내과 의사도 뭡니까 통증 nerve block하고 joint에다가 hydro release하고 이렇게 되는, 소위 말하자면 사람을 치료하는 게 아니고 통증을 해소하고 또 환자의 삶의 퀄리티를 올리는 그런 시대로 바뀌어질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앞으로 한 수년 후에는 이렇게 현장 초음파가 굉장히 필요할 거로 생각이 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마 그렇게 될 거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오늘 주 강의 PPT를 선생님들 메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다음 지금 쭉 돌아가는 종이에다가 성함하고 메일 주소하고 휴대폰 번호를 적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좋은 강의가 계속되니까 좋은 강의 들으시고 그 다음에 이 강의 내용은 제가 유튜브에 다 올립니다. 유튜브에 들어가 제가 김일봉으로 들어가면 오늘 강의는 유튜브에 다 올려서 선생님들이 복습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귀한 시간을 내는데 좋은 강의가 많은 지식을 얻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 이걸 만드는 알피니언의 권희철 부장님으로부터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간단하게 그 회사 소개 좀 말씀드리고 강의 시작할 텐데요. 그 전에 이 김일봉 원장님께서 만드신 이 책이 있습니다. 흥미로운 초음파 증례 질의 토론이라는 책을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해서 나중에 세미나 끝나고 가지 마시고 퀴즈 타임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맞히신 분들한테 이 책 두 권을 각각 두 분께 이제 전해드릴 테니까 꼭 가지 마시고 퀴즈까지 맞춰서 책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간단하게 저희 회사 소개를 올리겠습니다. 네, 저희 알피니언 브랜드를 좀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과 시장에는 지금까지 그렇게 막 적극적으로 이제 하지는 않았는데요. 올해는 굉장히 열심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알피니언은 2007년도에 설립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해인 일진그룹에서 저희 알피니언을 인수를 했습니다. 일진그룹은 매년 한 2조 정도 하는 대기업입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부품 소재 산업을 많이 하는 기업인데 이제 헬스케어 사업을 이제 좀 확대하겠다고 해서 당시에 알피니언을 인수를 했고, 저희는 한 15년 정도 이 초음파 분야만 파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순간에
그래서 지금 종업원 수는 한 205명 되고, 작년에 한 620억 정도 했습니다.
말리지 않는 머리가 다
매출 620억 했고, 올해는 한 800억 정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3년 연속 계속 20% 이상씩 성장하고 있고, 주로 이제 국내에도 잘하고 있지만 해외 쪽에 많은 비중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인을 보면 미국 법인이 있고, 그 다음에 독일 법인, 그 다음에 중국 법인이 세 개 법인을 운영하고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82개국의 대리점을 통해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R&D 비중도 전체 직원의 32%나 돼서 주로 R&D 중심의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의 그 사업군은 이제 그 진단기하고 probe, 그 다음에 치료기 초음파까지 합니다. 그래서 진단기와 초음파, 치료기까지 다 하는 초음파 전문 기업이라 할 수 있는데요. 미래에는 저희가 어떤 사업에 집중을 할 거냐면 AI입니다. 여러분들 AI 많이 얘기 듣지 않습니까? 초음파에서 AI는 도대체 뭐냐? 지금까지 나온 초음파 AI는 그 선생님들 그 measure할 때 좀 도와주는, 자동으로 측정해주는 그런 쪽에 많이 포커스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미래에는 이 질병이 그 benign인지 malignant인지 이런 악성인지 양성인지에 대한 그 보조를 해주는, 진단 판단을 보조를 해주는 기능이 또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view를 새로 컴퓨터가 인식을 해서 얘가 뭐 심장의 four chamber view다, two chamber view다 이런 거를 인식을 해서 좀 가이드해주는, 그 scan quality를 높이는 그런 역할을 하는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런 쪽으로 저희 AI 기술도 이제 포커스를 해서 이제 개발할 예정이고요. 그 probe도 이제 반도체 기술을 이용해서 지금 probe가 가격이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훨씬 더 반도체 기술을 이용하면 단가를 낮출 수 있습니다. 성능도 올릴 수 있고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도 개발하고 있고, 저희가 또 이제 프리미엄 장비가 없는데 프리미엄 장비도 지금 개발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기본적으로 convex, linear, phased array를 다 자체적으로 만들고 있고, 거기에 이제 3D probe 등 특수 probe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CMOS를 이용한 반도체 기술을 이용한 2D array probe도 지금 계획되고 있고요. 그리고 진단기 쪽에 보면 그동안 한 10여 년간 저희가 팔았던 E큐브 시리즈에서 이제 작년에부터 나온 새로운 X큐브 시리즈로 이제 지금 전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X큐브로 오면서 이미지가 많이 개선되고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hands-on 할 때 아마 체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그 focus ultrasound 말씀하셨는데 거기에 적합한 그 제품도 있습니다. 그 태블릿 PC에 붙어서 그 초음파를 볼 수 있는 handheld 초음파, 그 다음에 노트북형 초음파, 이렇게 해서 아직 한국에는 본격적으로 판매를 안 했지만 해외는 지금 많이 판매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한국에도 이런 focus ultrasound가 좀 시장이 좀 열리고 수요가 더 넓어지면 저희 제품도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그 X큐브가 이제 시리즈를 보면 이제 90, 70, 60이 있습니다. 90은 고사양 고성능 모델이고요. 70은 고스펙, 이제 고사양 모델입니다. 성능은 90보다 조금 떨어지지만 어느 정도 성능을 유지하면서 이제 스펙이 좋은 모델이고, 이번에 새로 나온 60은 이제 좀 중급 모델로서 아주 가성비가 괜찮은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오늘 그 hands-on의 뒤쪽에 한 대를 60 장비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디자인이 많이 콤팩트해졌고 진료실에 좀 적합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술들이 이제 있는데 지금 화면이 안 나오는데 저희 이렇게 보시면 저희 기술들은 이제 probe 기술, 어떤 신재료와 효율성을 높은 디자인으로 만든 probe 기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초음파를 영상화하는 beamforming 기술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느 정도 초음파가 나오겠지만 선생님들이 보시기에 각 부위별로 좀 최적화된 영상을 보시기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X-Plus Focus라는 거는 이제 후처리, 그러니까 필터를 잘 이용해서 노이즈는 줄이고 contrast 높이는 그런 후처리 기술을 해서 이 세 가지 기술들이 저희 엑스큐브의 X-Plus 아키텍처라고 해서 이제 imaging 기술을 높이는 기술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일반 초음파는 CPU 하나, PC를 쓰게 되는데 CPU 하나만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산량이 굉장히 좀 많은 기술들은 적용을 못했는데 저희가 이번에 GPX라는 모델을 이제 다시 도입을 한 게 뭐냐면 이제 CPU를 하나 더 썼습니다. 그러니까 CPU가 두 개입니다. 근데 그 CPU가 어디에 있느냐? 그래픽 카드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게임이다 뭐다 굉장히 고사양 퀄리티의 어떤 게임도 나오고 있는데 그런 거기서 쓰이는 어떤 GPU 그래픽 카드를 써가지고 두뇌를 이제 두 개를 쓰다 보니까 기존에 우리가 기술적으로 좀 어려웠던 부분들을 많이 구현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필터 기술들을 좀 많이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가 많이 좋아져가지고요. 오늘 그런 GPX 모델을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이 심장도 그렇고 이제 이 과거에 이런 심장이었으면, 이런 이미지였으면 지금은 이 노이즈는 줄이고 contrast 높인 이 판막 부분이 좀 잘 보이는 어떤 그런 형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판막이 훨씬 더 과거보다는 더 잘 보이는 효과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renal 쪽도 이제 기존보다는 훨씬 더 샤프하게 선명하게 이미지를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hemangioma, hepatic hemangioma 쪽도 잘 안 보였던 것이 저희가 이 MicroView라는 기술을 통해서 잘 보일 수 있도록 이제 기술이 발전이 됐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팬데믹 때 좀 우리 서비스 친구들이나 임상들이 못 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럴 때 좀 온라인으로 이제 같이 보면서 이미지도 세팅하고 문제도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온라인 connection, 온라인 콜라보레이션이라는 기능을 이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직접적으로 가서 이제 우리가 follow 할 수 있게 되었지만 약간 원거리나 또 시간이 안 맞을 경우에 이 온라인 콜라보레이션을 이용하면 원격으로 이 선생님이 허락하에 그 장비에 접속을 해서 이런 기능들을 통해서 실제로 컨트롤 패널에 있는 버튼들입니다. 이걸 온라인으로 이제 조정해서 원격으로 이미지도 만들어 드리고 문제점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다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좀 더 알피니언은 좀 앞으로 계속 나갈 예정이고요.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